국민 과일 배 가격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지난달 2024년산 배 15kg당 도매 가격은 31,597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 16만 9,763원보다 80% 이상 떨어졌는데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지난 8일 기준 배 10개당 소매 가격은 36,026원으로 전년 대비 52.6% 낮았습니다. 이번 가격 하락은 지난해 생산량이 적었음에도 저장 물량 방출이 겹친 영향인데요. 2023년 배 생산량은 17만 8천 톤으로 4년 만에 최저였고 가격 상승을 기대한 일부 농가가 수확한 배를 저장했다가 출하를 미뤘습니다. 그러나 올해 2월부터 도매 가격이 전년보다 낮아지기 시작했고 설 이후 판매처 확보가 어려워지면서 저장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렸습니다. 배는 사과보다 소비 기반이 약하고 주로 명절 제사용으로 소비돼 수요 확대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난해 가격 급등으로 소비가 줄었고 올해 설에도 판매 부진이 이어졌습니다. 한국배자조금관리위원회는 저장 물량이 많아 올해 가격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정비저널 이슈카드였습니다.